미디어 산업 발전을 위한 법률 개정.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음.
필요하다.
필요하다?
자, 한번 볼래? 세계 방송은 여러 매체와 결합한 뉴 미디어 시대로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방송, 통신, 신문이 합쳐진 글로벌 미디어 그룹이 시장을 이끌게 되거든. 근데 이런 세계적인 미디어 빅뱅 시장에서 한국 방송은 아직도 팔십 년도의 낡은 규제에 묶여있어. 세계인들에게 인기 있는 한국 드라마, 이런 거 생각해 본 적 있어? 우리나라만의 뛰어난 컨텐츠들로 태어날 수 있는 것들도 그냥 묻혀버리게 되는 게 마치...
그러니까 한국 미디어 산업의 경쟁력이 뻗어나가다가 그냥 묻혀버리게 되는 거네?
그러게 말이야. 오이시디 가입 삼십 개국 중에 신문과 지상파 방송의 겸영을 원천적으로 막은 나라는 우리나라뿐이야. 해외 예를 간단히 살펴볼까? 일단 미국. 미국 삼 대 방송 네트워크사 중 하나인 엔비씨는 세계 최대 기업이자 모기업인 제너럴 일렉트릭사와 합작해서 엔비씨 유니버셜로 전환했어. 방송, 영화 사업은 물론이고 이제 유씨씨 사이트인 훌루닷컴까지 운영 중. 정말 큰 규모지? 독일의 출판그룹 베르텔스만이 경영하는 알티엘 방송도 대표적이야.
그럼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글로벌 시대의 미디어 파워를 갖춰야 되지 않을까?
그치. 건전한 시장 경쟁으로 일자리도 많이 많이 만들고 국가 경쟁력도 높이고 미디어 관련법 개정이 이루어지면 이렇게 일석삼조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된다고.
와, 완전 기대되는걸? 음, 혹시 말이야, 대기업과 신문사가 지상파 대주주가 될 경우엔 여론의 다양성을 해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지상파 일 인 지분 한도는 사십구 퍼센트까지 가능한데 대기업 및 신문사에겐 이십 퍼센트까지만 지분 한도가 제한돼 있기 때문에 대주주가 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어. 그리고 매체와 채널이 늘어나니까 지상파 방송사의 독과점이 약해지고 여론 창구도 더 다양해질 거야.
그러면 앞으로 미디어법이 바뀌어 실행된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
방송 규제 완화로 방송 시장 규모가 이천칠 년 대비해서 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경제 전반에 걸친 취업률과 경제성도 훨씬 더 커진대.
아, 그러니까 자본이 들어오고 경쟁이 활성화되면서 그에 따라 컨텐츠의 질과 서비스가 업그레이드?
음.
와, 이대로라면 우리나라도 워너브라더스나 월트 디즈니 같은 대형 미디어 브랜드를 갖게 될 수 있겠네?
미디어 법안 개혁이 가져올 긍정적 효과를 쭉 지켜보자고. 대한민국 미디어 경쟁력, 미디어 산업발전 법안이 시작입니다.